진봉 홈쇼핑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진봉의 특산품들을 하나하나 소개해 드릴 텐데요. 눈 크게 뜨고 자세히 들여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맛좋고 질 좋은 진봉 특산품을 소개합니다. 이야, 이거 좀 보기만 해도 그냥 군침이 쫙 흐르는데 말이죠. 이게 특산품이죠.
예.
왜 특산품입니까 이게?
진봉에서 생산한 제품을 가지고 다 만든 제품이라서 특산품이에요.
네. 아, 진봉에서 나오는 걸로.
예.
진봉에서 뭐가 나오죠?
쌀, 보리, 밀.
쌀. 아, 쌀보리 밀로 만든 우리 빵들이군요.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저희는 저희가 직접 쑥도 단호박도 다 농사지어서 재료를 다 여기다 넣고 만들어요.
와. 어디서 제품을 가져오는 게 아니고 직접 만들기 때문에 이거 믿고 신뢰하고 먹을 수 있겠네요.
예. 예, 예. 당연하죠.
아주 건강을 책임질 수 있겠습니다.
건강한 먹거리를 만들려고 힘든 일을 하죠. <laughs>
정말 명품입니다. 명품.
명품이에요.
건강한 먹거리를 위해서 직접 농사를 지으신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직접 맛을 보고 그 건강함을 여러분에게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자, 우리 사장님께서 직접 만드신 이건 뭘로 만든 거죠?
이거는 팥 앙금에다가 요즘 고객들이 트렌드가 뭐 단짠단짠을 좋아한다고 해서 또 개발을 해서 치즈를 좀 넣었어요.
네. 네. 정성을 들여서 만드신 우리 빵!
우리 밀빵.
단팥빵.
예.
맛있다.
맛이 어때요?
아, 달지도 않고요.
예.
딱딱하게.
예, 예.
딱 들어오는데 부드러움과 함께 입에 싹 녹네요, 녹아.
예, 예. 저희들은 최소한 첨가제는 다 빼고요.
네.
덜 달게, 덜 짜게.
네.
두 손녀가 있는데 그 어린 것들한테 먹여도 양심이 꺼리낌 없이 그렇게 만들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손녀들이 먹어도 건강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laughs> 예.
여러분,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예. <laughs> 예.
진봉 홈쇼핑 빨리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특산품은 진봉의 자랑, 바로 연잎입니다. 연잎으로 만든 제품들이 쫙 나와 있어요. 자, 어떤 제품들이 나와 있죠?
아, 진봉면 특산물로 만든 연잎밥이요.
연잎밥. 아, 저도 먹어봤는데 맛이 기가 막히죠. 그렇죠? 네.
네, 당연히 기가 막히죠. 저희가 지하수 암반수를 파가지고 120m 물로 키운 수질 검사까지 다 해서 물로 키운 연잎밥, 연잎으로 싼 연잎밥이고요. 그리고 연잎차,
연잎차. 아,
이거는 연잎차 OM으로 저희가 섞어서 해가지고 엄청 구수하고 맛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먼저 하나 설명드리면 연잎밥은 그냥 배달을 시켜서 배달이 집으로 도착하면 전자레인지에 데피기만 하면 이렇게 따끈따끈한 연잎밥을 직접 맛볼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이 연잎차는
네.
그냥 집에서 그냥 뜨거운 물에 그냥 넣고 티로 마시면 되는 거죠.
네. 그렇죠. 이게 친환경으로 이 티백이 나이론이 요새 환경 호르몬을 많이 해가지고 친환경으로 만들어져서 지금 그냥 버리면은 녹는 거, 삭는 거로 만들어졌습니다.
아, 자, 앞에 보죠. 청이냐, 청이.
아, 이거는 저희가 진봉면 하면은 또 쌀 보리 유명하잖아요.
청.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보리, 겉보리 농사 져가지고 엿기름 겨울에 저희가 길러서 조청을 만드는 조청입니다.
아, 그리고 뭐니 뭐니 빼놓을 수 없는 이 연근.
쌀 조청.
연근도 자랑을 해주셔야죠.
네. 연근 조림은 저희가 조청을 만들어서 저희가 연근 수확해가지고 조청으로만 넣고 만든 연근 조림입니다.
아, 자, 이 모든 제품들이 한꺼번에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한꺼번에 먹고 싶으면.
택배를 주문해야죠, 택배.
아, 택배로. 그럼 한꺼번에 딱 싸서 그냥 집에서 그냥 받아서 먹기만 하면 되는군요.
네. 그렇죠.
아, 이게 택배로 하려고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군요.
네, 예. 5월 5일 어린이날도 있고 어버이날 좀 있으면 돌아오잖아요. 그때 선물용으로 이렇게 보자기에다가 조금의 선물 값어치가 더 있게 정성을 들여서 쌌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요거 지금 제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송편 아닙니까?
아, 보통 송편은 아니고요. 모신잎하고 연잎을 첨가해서 만든 연잎 송편입니다.
아, 뭐든 다 연잎이 들어가는군요.
그렇죠.
또 다른 자랑거리가 좀 있나요? 우리 제품에?
네, 저희 집에 최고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건요. 밀키트 체험으로 이렇게 연잎밥 재료를 모든 것을 싹 보내주면은 엄마 아빠하고 주말에 쪄서 한 끼를 근사하게 드실 수 있는 체험, 연잎밥 밀키트 체험이 있어요. 요거는 지금 아이가 밀키트 체험을 해서 사진을 보내준 사진이에요. 그러면은 점심 한 끼 간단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신선하고 몸에 건강에 좋은 이 연잎 따르릉 따르릉 빨리 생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특산품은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이 꼭 필요한 그런 특산품이에요. 자, 어떤 제품이죠?
아, 저희는 친환경으로 재배한 연근마늘 엄선해서 만든 연근에 관한 제품이거든요. 근데 특히 아이들이 누구나가 좋아하는 간식용으로 먹을 수 있는 연근칩이 있어요.
아, 요거 연근칩.
네네네. 연근칩이 있는데 연근칩이 이렇게 보시다시피 저희는 얇게 슬라이스 쳐서 한번 드셔보실래요?
네. 네. 아, 그렇죠. 저는 먹는 건 좋아합니다.
네네네네.
제가.
네네.
못 먹어서 환장하거든요.
네, 드셔보시면 맛을 아실 거예요.
아, 알겠어요, 알겠습니다.
바삭하면서도 고소할 거예요.
부드럽고 씹을수록 고소하고.
네. 아이들이 연근 제품을 싫어하는데 이렇게 과자로 주면 엄청 잘 먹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또 연근에는 껍질에 영양분이 많은데 저희가 친환경으로 농사를 짓기 때문에 껍질째 사용해서 특히 만들었다는 거.
자, 이 칩은요, 아이들뿐만 아니라 남녀노소 누구나 대한민국 국민 다 먹을 수 있는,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군요.
그렇죠.
야, 맛있네요, 맛있어. 고소해요. 자, 그리고 이거는요?
이제 그리고 저희가 뿌리로 만든 연근차가 있거든요. 이 백연근 차는 특히 그냥 찬물에서 우러나요. 그래서 저희가 티백 하나를 500ml 생수에 넣고 15분 후에 드시면 아주 깔끔하고, 근데 이 맛이 오묘한 맛을 내거든요. 마치 누룽지와 같으면서도 둥글레와 같은 그런 구수한 맛이 나요. 근데 드셔보시면 아마 이 맛에 반해서 다른 차 못 드실 거예요.
저는 동의합니다.
네.
<laughs> 여러분 드셔보시면 절대 다른 차 못 먹는다는 사실 빨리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요?
그리고 이거는 저희가 누구나가 지금 손쉽게 먹는 소세지 잘 먹잖아요. 근데 저희가 특히 생연근을 첨가해서 만든 소세지거든요. 근데 이거를 한번 드셔보시면 마법 같은 맛이 있어서 계속 끌리고 주문 안 하고는 못 배울 거예요. 손이 근질근질해요. 주문하고 싶어서.
이런 걸 또 방부제 같은 거 사용한다는 소문이 아니죠.
저희는 최대한 방부제를 줄이기 위해서 굉장히 최선을 다해서 했기 때문에 이건 냉동 제품이에요.
그렇죠? 네. 우리 사장님을 보시면 믿음이 잘잘잘, 신뢰가 잘잘잘 넘쳐나지 않겠습니까? 우리 사장님의 신뢰와 믿음 속에서 여러분 믿고 사셔도 됩니다. 드셔보면 깜짝 놀란다는 사실. 그렇죠? 우리 자랑 다 하셨나요, 이제?
그렇죠. 그리고 저희가 특히 이번 행사 기간 동안에 물론 이 제품은 뭐 마켓컬리나 그런 데서도 살 수 있어요. 저희가 납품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저희가 지금 홍보하는 이 기간 동안에는 특히 10% 세일해서 판매하니까 많이 주문해 주세요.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10% 싸게 해드린다는 거 지금 전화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따르릉따르릉 전화 주세요. 지평선의 고장 김제, 김제에서 제일 유명한 상품 바로바로 뭐니 뭐니 해도 바로 쌀! 쌀 아니겠습니까? 평야, 김제, 쌀. 뭐 누가 말 안 해도 다 알잖아요. 그렇죠?
네.
우리 진봉면 발전협의회 회장님께서 나오셨습니다. 직접 쌀을 소개해 주신다고요.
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쌀이 바로 우리 김제 넓은 평야에서 나오는 지평선 쌀입니다. 지평선이면 생각나는 거 하늘과 땅이 맞닿는 곳이죠. 그리고 지평선 쌀은 우리 섬진강에서 내려오는 맑은 물로 농사를 짓기 때문에 아주 좋은 미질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지평선 쌀을 우리 소비자들이 산다면 사는 순간 절대로 후회하지 않고 우리나라에서 제일 밥맛 좋은 밥을 드시게 될 것입니다.
사실 저도 지금 한 10여 년 동안 다른 쌀은 못 먹습니다. 오로지 우리 김제 지평선 쌀만 제가 열심히 먹고 있거든요. 이 입맛이 딱 젖어버리는 순간 다른 거는 도저히 안 맞더라고요.
예.
워낙 좋은 쌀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자, 그리고 찰보리도 지금 소개를 해주셔야죠.
예. 예, 찰보리는 우리 이제 그 축제와 더불어서 나오는 특산품인데요. 옛날에는 오곡 중에 하나 있죠. 예, 지금 이 찰보리는 일반 쌀과 겉들여서 밥을 해도 좋고요. 보리만 순수하게 밥을 해도 좋습니다. 지금은 인터넷이 많이 발달해 가지고요. 이 찰보리로 가공식품에서 많은 식품들이 빵을 비롯한 국수, 뭐 음료수, 소주 뭐 이런 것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찹쌀보리가 성인병에도 아주 좋다게 정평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진봉의 찹쌀보리를 우리 소비자들이 선택하는 순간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줄 것입니다.
야, 그렇죠, 그렇죠.
감사합니다.
김제자랑 지평선 쌀, 그리고 찰보리 쌀. 여러분 꼭 드셔보시면 후회하지 않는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 바라면서 또 행사 기간 내에는 또 이 좋은 쌀을 또 싸게 또 판매가 된다면서요.
예, 예. 그래서 행사 기간에는 한 5% 정도 DC를 해서 팔을 겁니다. 그래서 20kg 한 가마니에 본래 63,000원인데요. 5% DC를 해드리고요.
예.
그 다음 이게 10kg짜리는 32,000원인데 여기서 5% 또 DC를 해서 행사 기간 판매를 합니다. 그리고 이 찹쌀보리는 7,000원인데 여기도 5% DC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공급을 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좋은 제품을 싸게 드시면 여러분들이 봐도 이익입니다. 자, 김제 지평선 쌀, 그리고 찰보리 쌀 후회하지 않는 사실 여러분 지금 놓치시면 안 됩니다. 지금이 적기입니다. 지금이 시기입니다. 빨리 전화 주십시오. 따르릉 따르릉.